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랜만에 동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여러가지 일들로 좀 늦게 올려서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시험 당일 준비 방법, 실제 시험 치는 법, 시험 후 반드시 할 일에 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험 당일 이제 준비 방법이 매우 중요한데, 그 이유는 우리 인간의 뇌는 가장 최근에 본 것이라든가 경험한 것이 가장 잘 기억나도록 그렇게 이제 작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험 당일 어떻게 준비하느냐가 그 시험 성적과 아주 강력한 관계를 가지고, 따라서 이 시험 당일 준비 방법이 매우 이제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서 제가 여러 가지 시험과 관련한 문제풀이라든가 그 전에 제가 모의고사 치는 방법이라든가 객관식 답안지 작성법 등 여러 가지 설명을 드린 이유가 당연히 이 실제 당일 시험 치는 것을 잘 치기 위해서 이제 설명드린 건데, 따라서 앞에 여러 가지 연습한 것들을 이제 실수하지 않고 실제 시험을 잘 치는 법에 대해 설명드리고, 그 다음 또 시험이 끝나고 반드시 해야 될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객관식 시험 공부 전략에 대해서 일단 그때 설명드릴 때 기본 강의 듣고 요약 강의를 듣고 이제 핵심을 녹음해서 그것을 속청독하고, 그 다음에 문제풀이하고 틀린 문제를 녹음해서 그 녹음한 것을 또 속청독하는 것을 이제 굵은 뼈대로 설명을 드렸고, 그래서 이 문제풀이하고 이 틀린 문제를 녹음하고 그 다음에 녹음한 것을 속청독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시험을 치르는 것을 일정한 그 과정을 통해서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는데, 일단 객관식 시험 문제풀이에 있어서 이제 문제풀이를 먼저 시작하고, 그 다음에 시험일 전 약 한 1, 3개월 사이에 이제 속청독을 준비하고 실행하고 모의고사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객관식 답안지 작성법에 대해서 이제 지난 시간까지 설명을 드렸고, 이제 이렇게 시간이 흘러가지고 이제 결국 이제 시험 당일이 오게 되고, 그 다음에 실제 시험. 그래서 이 축구 경기로 하면 이제 본 게임이죠. 월드컵 본선 경기, 본 경기. 그 다음에 제가 시험 후에 반드시 해야 할 중요한 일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이 시험 당일부터 실제 시험, 시험 후 반드시 할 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객관식 시험 문제풀이 방법은 요 표에 이제 문제풀이 시작부터 요렇게 이제 진행이 됐는데, 요 객관식 답안지 작성법까지는 이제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으니까 지난번까지 올린 동영상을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할 것은 이 시험 당일 이제 어떻게 준비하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험 당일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 뇌는 가장 최근에 보거나 경험한 것이 가장 잘 기억나도록 그렇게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시험 당일이 이제 아주 중요한데, 문제는 뭐 실제 시험 시간이라든가 뭐 이런 또 시험장으로 가고 또 뭐 여러 가지 뭐 준비하고 이런 것 때문에 그 시험 당일날 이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은 또 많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미리 시험 당일 공부할 계획을 미리 세워두어야 합니다. 반드시. 그래서 이 시험 당일을 좀 분석해 보면 이용 가능한 시간이 언제가 있는가 하면, 일단 기상 후에 뭐 그리고 그 시험장으로 출발하기 전의 시간, 예를 들면 6시에 기상했다면은 뭐 출발을 7시 반까지 한다고 하면은 뭐 요 시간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시험장으로 이동 중에 시간, 여기 뭐 택시, 지하철을 순환하는데 이것은 좀 이따 설명드리고, 하여튼 요 시간도 우리가 공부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시험장에 도착 후에 시험 직전까지 시간이 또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8시 반에 도착했는데 뭐 보통 9시 반에 이제 시험을 시작한다고 하면은 한 20분 전까지는 책을 볼 수가 있죠. 이제 그 시간이 있고, 그리고 이때 이제 공부할 내용은 당연히 이 첫 번째 1교시 그 시험 칠 내용을 보는 게 효과적입니다. 이때 뭐 굳이 4교시 치는 내용을 보는 거는 비효율적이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1교시 직전에 그 1교시 내용을 공부한 것이 가장 당연히 잘 기억나기 때문에 이제 1교시 시험 칠 내용을 공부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1교시 끝나고 뭐 휴식 시간이 이제 뭐 30분 있다 하면 이 시간도 뭐 전체는 뭐 사용 못 하더라도, 왜냐하면은 그 또 책을 집어넣고 또 시험 대기하는 시간 이런 게 주어지기 때문에 이제 전체는 못 활용하더라도 뭐 이 전체 휴식 시간의 일부분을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1교시 후라고 하면은 이제 이때 2교시 시험 칠 내용을 이제 공부를 하면 되겠고, 또 2교시도 마찬가지고, 그 객관식 시험에 뭐 점심시간이 있는 경우는 이제 잘 없지만 만약 있다고 가정하면 점심시간 같은 경우는 요즘 보통 한 1시간 정도는 주기 때문에 밥을 빨리 좀 먹는다고 생각하면은 여기 또 많은 시간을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 시간에 그 다음 교시에 시험 칠 내용을 이제 공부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험 당일 어떤 시간에 무슨 내용을 공부할지를 미리 시험 당일 전에 미리 잘 세워두어야 하는 것이 아주 이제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시험 당일 이제 또 반드시 체크해야 될 것이 기상벨을 다수 동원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뭐 이날 늦게 일어나면은 늦게 일어나서 제 시간에 시험장에 가지 못하면은 그의 시험을 이제 못 치는 거죠. 그 1년이 그냥 지나가게 됩니다. 따라서 뭐 늦게 일어나는 그런 불상사는 절대 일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그 기상벨을 다수 동원해서 최대한 동원해서 하고, 뭐 또 사람이 같이 살고 있다면은 부탁을 해서 그때 제 시간을 깨워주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계획에서 보듯이 이 중간중간에 공부할 시간이 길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때 가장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속청독 방법입니다. 제가 여러 시험을 하면서 저도 이 틈새 시간마다 이제 속청독을 많이 이용을 했습니다. 이 속청독을 하게 되면은 짧은 시간 안에 많은 내용을 이제 반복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짧은 시간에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이제 속청독이었고, 따라서 이 속청독할 기기가 필요한데 뭐 태블릿이라든가 뭐 노트북, 녹음기, 그 다음에 부수기기로서는 이제 혼자 들어야 되니까 이어폰이 필요하고, 뭐 이렇게 노트북 같으면 마우스가 필요하고, 또 전선이 당연히 필요하고, 충전기 같은 거, 이런 것을 휴대해서 이 틈새 시간에 공부할 그런 기계들을 준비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휴대폰도 뭐 여러 가지 앱을 깔아서 뭐 속청독도 할 수 있고 하지만은, 이 시험 칠 때는 시험 시작되기 전에 보통 이제 수거를, 휴대폰을 이제 부정행위를 방지하기 위해서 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휴대폰에다가 이런 속청독할 내용을 담아왔다가 이게 수거돼 버리면은 이 휴식 시간에 이럴 때 이제 공부를 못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휴대폰이 아닌 다른 기계를 통해서 속청독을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시험 전, 그 다음에 시험 중, 그 시험 치는 중, 그 다음에 휴식 시간에 먹을 음식이라든가 음료수 같은 것을 미리 준비하면 좋습니다. 이런 음식이나 음료수는 좀 머리를 좀 맑게 해주고 좀 더 이렇게 시험을 칠 때 집중력을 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음식으로 준비를 해야 됩니다. 또 평소에 잘 안 먹는 것인데 뭐 몸에 이렇게 좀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음식이나 음료는 좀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시험장으로 이동할 때 뭐 택시나 지하철을 아까 제가 적어놨는데, 일단 택시는 시간이 좀 절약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버스 같은 경우에는 뭐 길이 좀 막힌다든가 또 계속 정지를 하기 때문에 이제 택시가 시간이 절약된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지하철은 어떤 뭐 버스나 뭐 이런 거는 어떤 사고나 다른 이유로 이 도로가 정체될 수가 있는데, 지하철은 그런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택시라든가 지하철을 이용하고 그 택시 안에서 또 지하철 안에서 공부거리를 이제 공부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시험장에 이제 도착해서 본인의 그 책상에 이제 앉았다고 했을 때, 일단 그 시험에 사용할 도구들을 그 책상 위에 배치를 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시계, 스톱워치, 뭐 응시표 같은 게 보통 그 제가 경험한 바로는 책상이 매우 작습니다. 그래서 문제지하고 답안지가 올리면은 이렇게 공간이 부족하고 시험 치다가 뭐 이렇게 시계를 떨어뜨린다든가 뭐 응시표가 떨어진다고 하면은 그만큼 신경이 쓰이고 또 시간이 낭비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고정하는 게 좋은 것들은 이 테이프로, 스카치 테이프로 책상 위에다가 이제 고정을 시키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각 교시마다의 그 시간, 그 시작 시간과 끝나는 시간이 언제 끝나고 언제 시작하는지를 이제 까먹으면은 이게 나중에 시험 도중에 큰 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각 교시의 시작 시간과 종료 시간을 적을 수 있는 곳에다가 가능한 적어두어서 눈으로 시험 도중에 확인을 해야겠습니다. 뭐 지우개 같은 데다 적어도 되고 아니면은 받은 문제지에다가 적어도 되고, 그래서 요 시간은 시작 시간과 종료 시간을 매 시간마다 반드시 가급적이면은 기록을 해서 까먹지 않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시계는 두 개 이상을 갖고 들어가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중에 한 개는 이제 아날로그식으로 뭐나 뭐 이렇게 24시간으로 표시되도록 하고, 다른 시계는 스톱워치, 남은 시간이 얼마 이제 남았는지를 체크하는 이제 스톱워치를 이용해 가지고 이 시간 경과되는 것을 매 시간마다 그 이중으로 이렇게 시험 중에 확인을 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시험 장소의 그 특성에 따라서 좀 시끄러울 수도 있고 뭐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소리에 예민한 분은 귀마개를 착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또 집중력이 또 약한 분들이 있는데, 뭐 저도 실제로 집중력 안경을 착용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집중력 안경은 뭐 제 그 유튜브 요 설명란에도 보면은 뭐 연결된 그 사이트로 가시면은 이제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게 또 필요하다면은 또 착용하는 것을 고려해 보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 1교시부터 실제 시험이 이제 치게 되는데, 일단은 그 시험 시작 전에 궁금한 사항이나 뭐 시정할 사항 같은 게 있으면 반드시 감독 그 하시는 분들한테 손을 들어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시계가 뭐 그 시계를 보통 이제 앞에다가 보이도록 배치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뭐 시간이 틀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뭐 그 시간을 뭐 돌려서 수정을 한다든가, 하여튼 뭔가 궁금한 거나 시정할 상황은 반드시 용감하게 손을 들어서 이야기를 해서 시정을 하고 시험을 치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지를 시험 시작 전에 이제 배포를 하게 되는데, 그때 그냥 보통은 그 문제지 이상이 있는지 확인해 보라고 하고 이제 바로 덮으라고 하는데, 근데 그 시간조차도 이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문제지를 받게 되면 그 일단 1번부터 문제가 보이니까 그 문제를 딱 이제 약간 살펴보는 그 주어진 시간에 그 1번부터 해서 문제를 딱 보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보통 덮어놓으라고 하는데, 그 시간 동안에 그 지금 방금 본 문제를 생각해 보는 겁니다. 어떻게 풀 것인지, 아니면은 뭐 그 문제가 좀 어렵다면은 그 문제를 이제 건너뛰어 버리겠다고 이렇게 결정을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그 짜투리 시간을 이용을 해야 됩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시작종이 울리고 시험이 시작되게 되는데, 일단 우리가 뭐 중요한 내용 또는 아주 이제 출제 가능성이 높은 그런 내용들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내용을 이제 뭐 긴장도 하고 또 시간이 금방 지나가기 때문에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런 시험 출제 가능성이 높고 중요한 그런 뭐 내용에 대한 암기법, 뭐 또는 방금 아까 그 문제지 받았을 때 본 문제에 대해서 관련되는 뭐 암기법이나 뭐 키워드 같은 게 있다면은 그런 걸 바로 문제지에 바로 이제 연필 같은 걸로 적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뒤에는 뭐 잊어먹더라도 그 내용을 방금 적은 내용을 보고 문제를 풀 수 있으니까 굉장히 이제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작종이 울렸을 때 반드시 해야 될 것이 뭐 시계나 제가 스톱워치 이제 가져가라고 그랬는데, 특히 요거 이제 스톱워치는 눌러야 되지 않습니까? 눌러야 이제 시간 경과가 표시가 되니까 이 시작종이 울렸을 때 요 스톱워치 누르는 거를 <laughs> 저도 가끔 까먹고 안 누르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약간 그 시간에 이제 시간 체크하는 게 좀 힘들었던 경우가 있는데, 반드시 스톱워치를 눌러서 그 시험 중에 그 남은 시간을 중간중간 측정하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집중력을 높이기 위해서 뭐 초집중판이라든가, 만약 뭐 초집중판이 뭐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뭐 감독관이 이걸 사용 못하게 한다면은 자 같은 거, 또는 이제 자도 뭐 없거나 뭐 사용 못한다면 뭐 답안지 종이 자체 또는 뭐 필기구, 계산기 등을 이용해서 그 문제 지문을 한 줄씩 가리면서 최대한 이제 집중하고 이렇게 실수하지 않도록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가 있고 그 밑에 1번부터 보통 뭐 4번이나 5번까지 이제 그 답을 체크하는 지문이 있는데, 그 내용을 읽다가 확실히 틀린 것은 지문 그 뭐 1번, 2번 이렇게 했을 때 그 번호 위에다가 이렇게 사선을 그어서 표시하고, 확실히 맞는 것은 지문 번호에 동그라미를 표시하고, 또는 그냥 뭐 표시 안 한 것은 뭐 맞다고 이렇게 자기가 가정을 한다고 하면은 뭐 생략해도 되는데, 하여튼 뭐 확실히 하고 싶으면 확실히 맞는 것은 그 지문 번호에 동그라미 하고, 그 다음에 맞는지 틀린지 애매한 것은 지문 번호에다 물음표를 표시를 해서, 그래서 어떤 문제를 푸는데 답을 뭐 바로 정답을 딱 정확히 찾을 수 있으면은 문제가 안 되는데, 이게 이제 무엇이 답인지 이제 모를 경우가 이제 비일비재하죠. 당연히 시험이니까. 그럴 경우에 지금 이런 작업을 해두면 다시 1번부터 5번까지 이렇게 지문을 다시 이제 답이 잘 모르니까 살펴볼 때 확실하게 틀린 거나 맞는 것은 이제 제끼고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나머지만 보고 이렇게 물음표 한 것만 보고서 답을 찍으면 되니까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또 그 정답을 고를 확률을 높일 수 있고, 그래서 이런 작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런 표시들은 저는 항상 이제 샤프나 연필로 했는데, 왜냐하면은 이게 또 가끔은 지워야 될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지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표시들은 샤프 연필로 하는 것이 좀 적합하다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풀다가 이제 확실한 정답을 이제 찾게 되면은 그 지문 번호 중에 이제 체크를 하게 되는, 체크 표시를, 뭐 체크 표시나 본인이 편한 표시를 하면 되는데, 이게 연필이나 샤프로 하게 되면 아까 요 사선이라든가 물음표도 있고 동그라미도 있어가지고 약간 그 나중에 이 문제지의 이 답을 답안지로 제가 이렇게 한꺼번에 옮겨 적으라고 할 때, 몇 번을 좀 찍었는지 헷갈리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한 정답을 체크할 때는 가지고 있는 그 컴퓨터 그 답안지 작성용 사인펜이라든가 또는 이제 이 연필이나 보통 샤프가 검은색이니까 다른 색으로 표시를 하면 실수도 줄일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나중에 이 답안을 옮겨 적을 때 내가 이거 몇 번을 정답으로 체크했는지 약간 망설일 때가 있는데 그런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 그 1교시, 2교시 이렇게 마친 후에는 가급적 화장실을 갔다 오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그 휴식 시간을 활용하고 싶어 가지고 별로 이렇게 뭐 화장실을 안 가도 될 것 같아서 이제 그 시간을 활용하기 위해서 안 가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 경험으로도 그렇게 안 가도 될 줄 알았는데 실제 이제 시험을 보는 중에 이렇게 화장실을 가야 될 이제 상황이 좀 생기거든요. 그러면은 굉장히 좀 시험에 집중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가급적 화장실을 갔다 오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시험 이제 1교시를 예를 들어서 쳤다. 그러면은 뭐 어떤 분들은 뭐 서로 모여서 막 그 전 시간에 친 시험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일단 그 방금 친 시험은 그냥 딱 그 순간으로 끝내버리고 휴식 시간에 그 다음 교시, 뭐 2교시라고 하면은 그 2교시 시험 과목을 공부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점심시간에 있는 경우에 이 점심을 간단히 빨리 먹을 수 있고 위장에 부담이 되지 않는 도시락을 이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점심시간이 있다면은 보통 그 휴식 시간이 꽤 되므로 반드시 그 점심시간에 공부거리를 잘 준비해서 공부를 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이제 시험을 이제 잘 마쳤다고 이제 가정을 하고, 그리고 이제 시험을 치고 나면 보통 대부분 수험생들이 이제 지인들이나 또는 뭐 가족들하고 이제 그동안 고생했으니까 뭐 이렇게 뭐 술을 마신다든가 뭐 어디 가서 식사를 한다든가 이렇게 이제 편하게 보통 보내려고 하는 경향이 많은데, 그런 모임이나 뭐 그런 이제 뭐 식사를 한다든가 이런 거는 뭐 시험 당일 이후에도 얼마든지 할 시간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거는 뭐 그 다음 날로 좀 미루고, 이 시험 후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시험 직후에 그 인생에서 사실 그 많이 경험할 수 없고 뭐 몇 차례밖에 경험할 수 없는 그 최고의 그 시험에 대한 그 경험 기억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래에서 적은 그런 사항을 바로 가능한, 이 시간이 좀 지나면 또 까먹어 버리거든요. 긴장감이 사라지고 하면서 그게 시간이 좀 지나보면 기억에서도 사라져 버리기 때문에 가능한 시험 직후에 바로 기록으로 남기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을 남기는가 하면은, 이번에 시험을 치면서 아, 내가 이런 것들을 좀 준비가 안 돼서 이 문제가 좀 안 풀렸으니까 추가 준비를 무엇을 해야 될까, 또 시험 칠 때 뭐 이런 방식으로 풀어봤는데 뭐 또 계산형 문제 같은 걸 이런 식으로 풀어봤는데 그런 어떤 방식이 효과가 있었는지 또 효과가 없었는지, 그리고 또 시험 칠 때 좀 막혔는데 어떤 방법을 또 추가로 사용하는 게 필요한지, 그 다음에 아까 문제 풀다가 어떤 실수를 했는데 이런 실수를 어떻게 해야 하지 않을 수 있는지, 그 다음에 보통 뭐 몇 과목을 치니까 과목별로 이렇게 공부 방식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좀 다르다는 것을 보통 좀 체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과목별로 어떤 식으로 공부하는 게 필요한지, 그 다음에 시간이 보통 매우 부족하게 주어지기 때문에 매교시마다 시간 관리는 어떻게 하면서 시험을 쳐야 되는지, 그 다음에 또 이제 아까 그 시험 당일까지, 결국에는 시험을 쳤다는 것은 시험 당일까지 계속 어떤 계획을 세워오면서 공부를 했는데 그게 시험에 어떤 효과가 있었고 앞으로는 어떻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시험에 좀 더 효과적이겠다는 것 등을 가급적 뭐 글로도 쓰지만 그림까지도 동원해 가지고 자세하게 기록을 해둡니다. 그렇게 되면은 만약 이 시험에 떨어져서 다시 친다든가, 아니면은 또 요즘은 자격증을 보통 한 개가 아니고 계속 뭐 여러 가지 취득하지 않습니까? 이럴 경우에 그 다른 시험을 위해서 지금 이 기록해둔 이 경험 자료가 최고의 그 시험을 준비하는 최고의 자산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시험 당일 준비 방법, 실제 시험 치는 법, 시험 후 반드시 할 일에 대해 설명을 드렸고, 다른 방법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앞으로도 뭐 학습이라든가 시험에 대한 전략, 방법, 태도, 몰입, 뭐 시간 등에 대한 설명을 계속 동영상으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기존에 제가 올린 유튜브 영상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버튼, 알림 설정을 누르시고 꼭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또 암기법을 적용한 민법전 등과 다른 법전 등을 제공하고 있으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